네, 안녕하세요. 한국 WM투자자문 운용대표 박경일입니다. 자, 지금부터 저와 함께 원칙을 세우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는 새로운 이야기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리려고 하는 부분은 말을 배운다라고 비유했을 때 문법에 해당되는 부분입니다. 예, 문법에 해당되는 부분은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습니다. 첫 번째, 기본적 분석이라는 게 있고요. 그 다음에 기술적 분석이라는 것도 있습니다. 그리고 한 걸음 더 들어가면 주도주 분석이라는 부분도 있습니다. 이 부분들은 우리가 모든 것을 다 알 필요는 없지만 반드시 알아야 되는 영역, 그리고 알면 좋은 영역이기 때문에 꼭 짚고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기본적 분석입니다. 기본적 분석은 내가 거래하려고 하는 주식의 가격이 과연 얼마일까라고 가늠해보는 부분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부분은 가늠해 볼 수 있는 방법은 사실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로 수익 가치로 가늠해 볼 수도 있고요. 두 번째로 자산 가치로 가늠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당장의 수익은 아니지만 미래에 발생할 수 있는 수익, 미래 가치로도 가늠해 볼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나한테 돈이 얼마나, 캐시 플로우가 얼마나 있느냐, 즉 배당이죠. 배당으로 판단해 볼 수 있는 방법도 있습니다. 자, 지금부터 이 하나하나에 대해서 우리가 조금 더 들어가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말씀드렸던 수익 가치입니다. 수익 가치를 우리가 알아보기 위해서는 기업의 재무제표를 봐야 되고, 재무제표에서 손익계산서 부분을 봐야 됩니다. 지금부터 이야기하려고 하는 부분은 주식 한 주에 대한 부분으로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예컨대 1억 원 버는 기업과 1년에 1,000만 원 버는 기업이 있다라고 가정했을 때 어떤 기업의 주가가 더 비쌀까요? 1억 원 버는 기업의 주식이 더 비싸야 되겠죠? 라고 답하신다면 그건 잘못입니다. 사실은 정답은 알 수 없다입니다. 1억을 버는 기업이 투자를 100억을 투자해서 1억을 버는 기업이라고 가정해보고, 1,000만 원을 버는 기업이 100만 원을 투자를 해서 1,000만 원을 벌었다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100억을 투자해서 1억을 벌었으면 한 주의 가격을 5,000원이라고 가정할 때 한 주당 50원을 번 꼴입니다. 반대로 100만 원을 투자해서 1,000만 원을 벌었다면 그 기업은 한 주당 5만 원을 번 겁니다. 자, 그렇다면 어떤 기업의 주가가 더 비싸야 될까요? 1,000만 원을 번 기업이 더 비싸야 되겠죠. 이렇듯 우리는 한 주당 얼마를 벌었느냐라는 관점에서 이해하지 않으면 왜곡된 결과를 또는 왜곡된 판단을 할 수밖에 없기 때문에, 자, 지금부터는 한 주당 가격으로 제가 이야기 드리는 숫자들을 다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수익 가치로 기업의 주가를 가늠해 볼 텐데요.
만약에 A라는 기업이 한 주에 10,000원을 벌었다라고 하고 현재 주가가 2만 원이다 라고 가정을 한다면 이 기업에 투자를 하면 우리가 50%의 수익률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수식으로 표시하면 어떻게 되죠? 주식 2만 원에 샀고 10,000원을 버는 기업이니까 2만 분의 만 이렇게 계산하면 됩니다. 50%의 수익률을 기록할 수 있다면 굉장히 높은 기록이라고 생각되는데요. 여러분은 어떻습니까? 이렇게 수익 가치가 높은 기업을 우리는 가치주라고 부릅니다. 수익 가치로 적정 주가를 가늠해 보는 방법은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PER이라는 지표를 이용해서 다른 기업과 비교를 해보는 방법이 한 가지가 있고요. 또 한 가지 방법은 자신이 희망하는 수익률을 기초로 적정 주가를 가늠해보는 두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첫 번째 PER 지표는 Price Earning Ratio라고 하는데요. 기업이 벌어들이는 수익 대비해서 주가가 얼마 수준이냐라는 걸 수치화시켜 놓은 겁니다. 그래서 PER이 낮다라는 의미는 기업이 수익은 많이 버는데 주가는 낮다라는 의미이고, 반대로 PER이 높다라는 이야기는 수익에 대비해서 주가가 높다라고 이해하시면 되는 겁니다. 자, 내가 거래하고자 하는 기업의 비슷한 회사의 PER이 5배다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그러면 이 회사도 5배 정도의 PER을 가지는 게 적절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고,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 기업이 1년에 10,000원을 번다면 이 기업은 5만 원 정도의 가치가 있을 것이다 라고 가늠해 볼 수가 있는 겁니다. 두 번째 방법은 내가 기대하는 수익률로 거래하고자 하는 기업의 적정한 주가를 가늠해 보는 방법입니다. 내가 1년에 기대하는 수익률이 10%다 라고 가정을 해보죠. 이 회사는 1년에 10,000원을 법니다. 그러면 내가 10%의 수익을 추구하기 위해서는 10만 원 정도에 만약에 내가 주식을 샀다면 이 회사는 10만 분의 10,000원, 10%죠. 내가 기대하는 수익률에 비추해보면 이 주식은 10만 원 정도의 가치가 있겠다라고 가늠해 볼 수 있습니다. 우리가 기본적 분석이라고 하면 되게 딱딱하고 어렵다라고 생각하기 쉬운데, 지금 방금 말씀드린 PER 지표만 이해하더라도 기본적 분석의 상당 부분은 이해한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가치주 투자를 즐겨하셨던 분, 기억나시는 분 있으신가요? 전설의 고수 피터 린치, 오마하의 현인 워런 버핏이 주로 많이 이용하였습니다. 지금까지 수익 가치로 주가를 가늠해보는 방법을 제가 살펴봤습니다. 다음 시간에는 수익 가치 못지않게 중요한 장부 가치로 주가 가치를 가늠해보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